제가 가운을 참 안 입은 지 오래됐습니다. 왜 안 입었냐? 뭐 장례나 결혼식이나 성찬식 할 때 입었거든요. 안 입은 이유가 좀 구별이 되잖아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좀 구별되는 옷인데 저는 그런 게 싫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여러분과 구별되는 게 싫고, 목사라고 하는 권위가 내가 이 옷을 입었다고 권위가 생기는 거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교인들이 정말로 나를 신뢰하고 존중할 때 그게 내가 내 권위가 되는 거지, 내가 어떤 옷을 입었다고 권위가 되겠나, 그런 생각 가지고 가운을 뭐 특별한 일이 있을 때만 입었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주에 제가 휴가 주간이었는데 휴가 주간에 제가 틈을 타서 우리 감리교 정연 연수교를 갔다 왔어요. 가서 주제가 성찬이었고 예배였는데 참 은혜 받은 얘기가 있었습니다. 이 가운의 의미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덮어주고 가려주는 거라는 거예요. 강단에 선 목회자의 허물과 죄를 가려주는 거라는 거예요. 저는 참 그 말에 은혜를 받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런 생각할 때 가끔 있거든요. 제가 한 주간 늘 잘 살지는 못하잖아요. 여기 가서 말씀을 참 내가 이렇게 살았는데 <laughs> 올라가서 설교를 하다가 하나님이 벼락을 때리시면 어떡하나, 솔직히 생각할 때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 가운이 그 내 모든 허물을 감추어준다는 거잖아요. 덮어준다는 거잖아요. 너무 은혜가 됐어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참 은혜가 되는구나. 아마 성가대 가운도 그럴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뭐 보기 좋으라고 입었겠어요? 뜻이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허물을 덮어주시려고 그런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이 가운을 넘어서다 보면 이 예배 전체가 그런 거 아닐까 저는 생각했어요. 이 예배 들어오는 이 예배 전체가 우리 영혼을 덮어주는 거죠. 우리 죄를 덮어주는 거예요. 우리 죄를 씻어주는 거예요. 이게 예배인 것 같아요. 너무 은혜가 됐어요. 예배 와서 우리가 예배가 그런 게 예배인 거죠. 우리가 여러분이 설교를 듣고 뭔가 느낄 수도 있고 또 깨달을 수도 있고 뭐 그렇지 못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건 예배 본질이 아닌 거예요. 예배의 본질은 뭐죠? 예배를 통해 우리가 구원받은 우리가 다시금 죄사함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이 은혜를 찬양하는 거죠. 그게 예배예요. 그래서 그 예배학 교수님이 그러더라고요. 예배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영광 찬송이라는 거예요. 뭐 설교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잖아요. 구원받은 은혜에. 그 예배에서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시간에 우리가 가장 뜨거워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찬양할 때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산제사가 된다는 거죠. 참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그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오늘은 이렇게 가운을 입었는데요. 여러분, 예배가 중요합니다. 예배는 다른 게 아니라 우리가 다시금 이 예배를 통해 우리의 죄가 덮어지고 허물이 가려지고 죄사함을 얻고 구원을 회복하는 은혜의 사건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예배당에 나올 때마다 그런 마음 가지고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말씀의 은혜도 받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이 배워야 돼요. 제가 대학원 4년, 대학 4년, 대학원 2년, 그 뒤에 또 예배 공부하고 싶어서 6개월 공부하러 간 적도 있고, 그 뒤로 세미나 많이 갔지만 또 들으면서 아 그렇구나, 내가 몰랐던 게 또 있었구나, 참 깨달아졌거든요. 참 겸손하게 듣다 보면 그때 깨닫는 것 같아요. 오늘 설교도 뭐 여러분 늘 듣는 얘기잖아요. 늘 듣는 얘기라고 생각하면 그냥 듣는 얘기 되는 거고, 그 속에서 하나님 은혜를 받으려고 하면은 여러분 또 깨닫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보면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원래 이전에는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의 관계가 좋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출신의 국무총리 요셉이 정치를 잘했어요. 그래서 애굽을 잘 사는 나라로 만들었거든요. 애굽 사람들은 요셉을 좋아했고 요셉의 출신인 이스라엘 사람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애굽에 거주하는 걸 허락해 줬고요. 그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배려해 줬습니다. 그래서 참 좋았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그 문제는 뭐냐? 애굽에 사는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가 너무너무 크게 늘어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 늘어난 이스라엘 백성의 숫자를 보면서 애굽 사람들이 두려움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9절입니다. 그가 그 백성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그랬어요. 애굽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이 강하다는 말은 히브리어로 아춤이라고 하는데 이건 뭐냐면은 동물의 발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냥 동물의 힘이 센 동물, 그것도 아주 거센 발톱이 있는 힘이 센 동물의 발을 가르치는 단어가 아춤이에요. 그런 동물이 뭐 있습니까? 사자 있죠. 호랑이 있죠. 막 힘이 세고 발톱이 나 있잖아요. 애굽 사람들은 이스라엘 숫자가 많아지는 것을 그런 발로 생각했어요. 그 사자나 호랑이의 발이 사람을 해치는 것처럼 숫자가 많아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를 해칠까 두려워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의 숫자를 줄이기 위한 인구 감소 정책을 펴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뭐냐? 학대였어요. 그래서 대규모 성이라든지 창으로 대규모 건설 사업을 벌여놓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그리로 강제 차출했어요. 거기서 노동을 시켰는데 뭐 좀 사람이 일하려면 쉬기도 하고 먹기도 해야 되는데 잘 쉬지도 않게 먹지도 않게 했어요. 왜냐? 목적이 건물 짓는 데 있지 않잖아요. 목적은 이스라엘 사람 숫자 줄이는 데 있기 때문에 그냥 잘 안 주고 못 쉬게 했어요. 그리고 일만 시켰어요. 그럼 힘들어가지고 인구가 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결과를 보니까 애굽 사람들의 기대와 계획과 전혀 달랐어요. 오히려 늘어나게 되는 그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죠.
하나님 뜻이 있는 거죠. 그래서 본문에 주시는 첫 번째 음성은 뭐냐? 축복 속에도 고난 속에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애굽에 거주하는 이스라엘 백성은 계속 늘어났거든요. 이건 우연이 아니에요. 옛날 성경으로 보면 창세기 12장 2절에 이렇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는 아브라함이에요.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민족을 만들려고 하셨어요. 큰 하나님 민족을 만들어서 그 민족을 통해서 온 세계 사람을 구원하기로 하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인 거죠. 즉 이 뜻과 계획 안에서 이 일이 일어난 겁니다. 즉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늘어난 건 뭐냐? 하나님의 뜻과 계획 때문에 그래요. 애굽에서의 이스라엘 백성의 이 생활은요, 이스라엘이 큰 민족으로 만들어지는 과정인 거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 처음 올 때 70명이 왔어요. 1족이 왔거든요. 근데 430년 뒤에 200만 명으로 늘어났어요. 큰 민족이 된 거죠. 그 학자들은 이 애굽을 이스라엘 민족의 인큐베이터라고 그래요. 인큐베이터는 애가 들어가서 커지잖아요. 그처럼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을 통해서 큰 민족으로 자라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건 모든 건 다 하나님의 뜻이고 역사입니다. 그걸 보여주는 단어가 바로 12절에 나오는 그러나죠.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성하여 퍼져나가니. 원래는 그래서가 돼야 되죠. 학대를 받을수록 그래서 더욱 줄어드니 이래야 되는데, 그러나 학대를 받았다. 그러나 더 커져갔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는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게 보면 축복 속에 고난이 있고 고난 속에 축복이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먼저 인구가 늘어난 건 축복이죠. 근데 그것 때문에 고난을 받았잖아요. 인구가 안 늘어났으면 애굽 사람들이 두려워할 필요도 없고 학대하지도 않았을 거예요. 인구가 늘어났기 때문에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학대했습니다. 축복 때문에 고난을 받았습니다. 근데 고난 때문에 결국에는 애굽을 나온 거예요. 만약에 이스라엘 백성이 학대 안 받았으면요, 애굽의 이방인을 눌러 사는 거예요. 근데 학대 받다 보니까 학대받지 않으려고 애굽을 나왔어요. 그래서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서 내 땅, 내 나라, 내 민족, 자유가 생긴 거예요. 고난 속에 또 뭐가 됐습니까? 결국에 그게 축복이 된 거죠. 이것처럼 축복이 고난이 되고 고난이 축복이 됩니다. 참 인생은 알 수가 없어요.
원하는 대학에 들어가고 취직이 되고 결혼을 하고 자녀를 낳고 응답받았다고 좋아했던 사람들이 조금 뒤에 응답받은 일 때문에 괴로움 겪는 일을 많이 봅니다. 원하는 대학에 들어갔는데 들어가 놓고 보니까 또 진로가 만만치 않아가지고 고민하는 거예요. 취직됐다고 좋아했는데 직장 생활이 그렇게 간단합니까? 직장에 들어가 보니까 뭐 고달픈 거예요. 또 결혼, 아유 정말 좋은 사람 만나 결혼했구나 하고 결혼 생활 해보니까 뭐 결혼하다 보면 부닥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 주셔서 자녀가 생겼다 좋아했지만 그 애 때문에 힘들어하다 보면은 기쁨은 오히려 고난의 한숨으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참 축복 속에 고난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고난 때문에 은혜 받고 축복받는 경우도 많죠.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시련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잖아요. 또 그런가 하면 일이 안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 일을 시작했는데 그 일이 대박이 나서 형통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생은 참 알 수 없어요. 축복 속에 고난이, 고난 속에 축복이 있어요. 그게 우리가 눈에 보이는 것만 따라 살면은 행복한 삶을 살 수도 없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봐야 돼요. 축복 속에 고난이 있고 고난 속에 축복이 있는데 그 모든 일 속에는요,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우리는 그 뜻을 따라 살아야 됩니다. 창세기 26장 12절에 보면 이삭이 나와요. 이삭이 그랄이라는 걸 살았는데 큰 복을 받아요. 농사를 지었는데 그 해에 100배의 결실을 한 거예요. 엄청난 복을 받은 거죠. 근데 그 복 때문에 미움 받아요. 이삭은 이방인이거든요, 그 동네에서. 이 굴러온 돌이 너무 잘 되니까 원주민들이 이삭을 시기하고 미워했어요. 너무 괴롭히니까 이삭이 그 100배를 거둔 땅을 멀리하고 그래서 산골짜기에서 목축을 하기 시작해요. 근데 얼마나 원주민들이 지독한지 목축하는 쫓아와 괴롭혀요. 그 짐승 먹이려면 우물이 있어야 하잖아요. 우물을 파면 막아버리는 거예요. 이삭이 또 딴 데 파면 또 막아요. 파면 또 막아요. 또 막는 거예요. 계속 그래요. 괴롭히는 거예요. 참 놀라운 건 이삭이 그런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싸우잖아요. 그냥 괴롭히면 또 딴 데 가서 우물 파고, 막으면 또 딴 데 우물 파고, 그렇게 계속 살아요. 그러던 어느 날 그 그랄의 왕 아비멜렉과 군대장관 비골이 이삭을 찾아와요. 그리고 평화 조약을 맺자고 말합니다. 내가 이제 너 안 괴롭힐 테니까 너도 우리 해치지 말아라. 우리 평화 조약을 맺자. 괴롭히던 그들이 그렇게 먼저 얘기를 해요. 그들이 변한 이유가 창세기 26장 28절에 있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리라 말하였노라. 아멘. 본 거예요.
이삭이 보통 사람이 아닌 걸 본 거죠. 보통 사람 아니죠. 농사짓는데 100배나 축복을 받죠. 그렇게 우물을 막았는데 화 안 내고 싸우지 않죠. 보통 사람 아니라 이삭 비범한 사람이구나 라고 하는 걸 본 거죠. 근데 봤더니 그 비범함이 어디 있었습니까? 하나님 때문이라고 하는 걸 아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 때문에 이삭이 저렇게 비범한 삶을 살 수 있구나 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그 순간 두려운 거예요. 야, 이삭이 하나님 우리를 죽이면 어떡하지? 두려운 거예요. 그럼 먼저 이삭한테 가서 우리 너가 안 해칠 테니까 너희 하나님이 우리를 해친 일이 없게 해달라라고 평화조약을 맺게 된 거죠. 축복이 고난이 되고 고난이 계속되는 동안에 이삭은 거기 휘둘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안 믿는 사람들에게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라는 인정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십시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 수 있습니다. 우명자 사모님이라는 분이 쓴 들러리의 기쁨 중에 나오는 글인데 제목은 우리의 본질은 예배자입니다 라는 글이 있어요. 한번 읽어드릴게요. 결혼한 지 30년이 훌쩍 지난 지금도 남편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다. 그때마다 난 이렇게 말한다. 당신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무슨 뜻이 있는 것 같네요. 지금은 잘 이해하지 못하지만 기다려볼게요. 본질과 복음에는 타협이 없어야겠지만 가정을 화목하게 하는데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것은 수용이다. 나중에 시시비비가 가려지더라도 일단은 수용하면 좋은 길로 가게 된다. 무엇보다 내 마음의 안식과 평안을 빼앗기지 않아서 좋다. 내 마음이 메마르고 비틀리면 주님 말씀도 잘 들리지 않고 내 마음이 혼탁하면 상대방의 마음도 잘 보이지 않는다. 나는 사랑받는 아내, 인기 있는 엄마가 아니라 예배자로서 성공하고 싶었다. 예배자의 삶을 성공적으로 산다면 아내 역할도 엄마 역할도 잘할 수 있다고 믿었다. 내가 지금도 가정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은 행복한 결혼, 행복한 부부를 목표로 하지 않기 때문이다. 무조건 하나님을 위한 예배자이어야 한다. 관계도 결혼도 그 예배자의 삶에 필요한 과정이며 도구일 뿐이다. 하나님을 바라본다고 하는 것은 이런 것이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가장 우선적으로 집중하는 겁니다. 부부관계도 있고 부모 자식 관계도 있고 다 있죠. 그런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 집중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는 누구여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 나는 뭘 위해 살아야 되는가? 그걸 바라보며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는 거예요. 그걸 보며 나아갈 때에 부부관계도 가정관계도 다른 관계도 형통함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자신이 평안하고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를 위해서는요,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됩니다. 오늘 본문 보면 학대를 해도 인구가 안 주니까 또 다른 정책을 써요. 산파들을, 애 받는 산파들을 불러 모아요. 애굽 왕 바로가 직접 명령해요. 히브리 여인들이 애를 낳으면 아들이 무조건 죽이고 딸이면 살려둬라, 그렇게 얘기했어요. 당시에 이집트 왕 파라오는요, 살아있는 신이었어요. 그 말에 뭐 토 달면 죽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로 왕의 명령은 산파들에게 엄청난 압박이었을 거예요. 근데 놀랍게도 산파들은 왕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어요. 17절 말씀 보면, 그러나 산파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애굽 왕의 명령을 어기고 남자 아기들을 살린지라. 그러나, 오늘 설교 제목이 그러나 그러나거든요. 앞에 그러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상징한다면 이 17절의 그러나는 믿음의 사람들의 결단을 의미하는 거예요. 왕이 명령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기들을 살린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가 신앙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이 그러나로 역사하시면 우리도 그러나로 응답하는 거예요. 세상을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 두려워하는 거죠. 오늘 말씀에 나오잖아요. 그러나 산파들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산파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 수 있었던 것은 세상을 두려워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웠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하면은 세상이 나를 어떻게 볼까? 내가 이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될까? 계산하면 할 수 없어요. 결단할 수 없어요. 헌신할 수도 없고요. 봉사할 수도 없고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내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 앞에 내 모습 어떻게 될까? 하나님을 두려워할 때 우리 믿음으로 결단할 수도 있고 헌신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을 두려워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21절 말씀 보면 그 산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신지라. 하나님이 산파들의 집안을 흥왕하게 하셨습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에 부평에 있는 부평감리교회 그 세미나에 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그 교회 장로님이 간증을 했어요. 그분은 충북 괴산분인데 괴산에 있는 김씨 문종의 장손이에요. 이제 당연히 교회를 안 다녔는데 그 동네 교회도 없었고 19살 때 병에 걸렸는데 이유를 몰라요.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충청도에 제일 큰 충북 도립병원 갔는데 원인을 모른다는 거예요. 그냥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어디 어디 전해 들었습니다. 저 기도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기도원에 가면 가끔 죽을 사람도 살아서 온다고 하더라. 그 얘기를 들은 거예요. 이분이 믿음 없지만은 살려고 짐싸들 기도원 갔어요. 기도원에 뭐 집회를 참석, 뭐 뜻은 모르지만 참석을 했어요. 그렇게 그냥 참석하는데 어느 날 저녁에 목사님이 설교하는데 동그란 불덩어리가 가슴으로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런 환상을 봐요. 그때부터 죄 회개가 나오더래요. 회개 기도를 밤새 울며 했대요. 그 다음부터 거짓말처럼 몸이 나은 거예요. 이분이 그걸 통해 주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아파서 올라갔다 건강한 몸으로 고향으로 왔어요. 근데 축복이 또 고난이 되는 거예요. 이분이 예수 믿었으니까 제사를 지낼 수 없잖아요. 제사 안 지냈어요. 근데 이분이 문중의 장손인데 <laughs> 장손에 제사 안 지내니까 집안이 다 뒤집어졌어요. 이때부터 핍박이 시작되는데 특별히 작은 아버지가 이렇게 핍박하더랍니다. 보기만 하면 뭐 낫도 던지고 망치 던지고 정도 던지고 막 진짜 죽이려고 하더라는 거예요. 그때 뭐 도망을 쳤는데 한 번은 또 담배밭으로 도망을 쳤대요. 담배 도망을 치면 기도를 하다 생각이 들었답니다. 야, 이렇게 언제까지 도망 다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도망 다닐 게 아니라 내가 전도를 해가지고 이 동네를 교인으로 만들어야 되겠다. 그러면 뭐 안 도망 다녀도 되겠지. 그리고 자기 집에 방 하나에다가 교회 예배당을 개척했어요. 전도했는데 하나님 축복하셔가지고 한 30명이 모였대요. 그러니까 예배당에 방에다 못 있잖아요. 교회를 건축하기 시작해요. 근데 얼마나 그 문중에서 탄압이 심했는지 그 동네 목수들이 그 예배당 짓는 일을 못 도와주게 압력을 넣어가지고 예배당은 못 짓는 거예요. 그래서 교인들끼리 뭐 이렇게 짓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농사를 못 돌본 거예요. 농촌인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느냐? 농사가 안 됐어요. 그에 따라 농사가 참 풍년이 들어가지고요. 안 믿는 사람의 논의 벼는 뭐 진짜 거짓말 좀 사람 키처럼 컸답니다. 베이석 세보면 그거만 170개, 180개 달 정도로 컸대요. 근데 교인들 논의 벼는 그 반의 반도 안 돼. 작은 거예요. 이삭이 한 40, 50개 정도밖에 안 맺혔어요. 그러니까 교인 세상 동네 사람이 뭐라 그랬겠습니까? 다 교인들을 조롱했겠죠. 예배당 짓는 자들이 농사를 그렇게 말아먹고 저렇게 벼가 안 자랐다고. 그게 막 서로 조롱을 했다고 그래요. 조롱을 받으면서 예배당을 지은 거죠. 근데 그해 가을에 큰 태풍이 왔어요. 사라호라고 우리나라 유명한 제일 큰 피해를 준 태풍이죠. 태풍이 와가지고 말이죠. 나무 뿌리가 뽑히고 집이 무너져요. 나무 뿌리가 뽑히고 집이 무너지는데 벼가 그거 남아나겠습니까? 잘 자라면 다 쓰러졌어요. 썩은 거예요. 근데 교인들 벼는요 하나도 안 쓰러졌어요. 왜 그럴까요? 작아가지고. 작아서 안 쓰러졌잖아요. 그리고 그 다 태풍 교인들은 피해가 없었대요. 근데 그 다음부터 농사 짓는데 안 믿는 사람들이 그 장로님한테 물어보더래요. 야, 뭘 언제 냈으면 좋겠냐. <laughs> 그냥 물어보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믿음으로 산 사람을 축복하신 거예요. 여러분, 축복 속에 고난이 있고요. 고난 속에 하나님 또 축복이 있어요. 그리고 그 모든 일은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뜻을 바라보기를 바랍니다. 힘들어도 용기를 내가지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그 뜻을 따라 나가길 바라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흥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천국으로 인도하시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